맛은 육쪽 마늘이랑 비슷해가지고 요새 많이들 재배를 하십니다. 전국적으로. 한 망이 십 킬로그램입니다. 중사이즈나 대사이즈나 가격은 똑같이 십 킬로그램에 십이만 원이고 십 킬로그램 한 망에 대략 세 접에서 네 접 정도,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마늘 솔직히 한 접 쪼개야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도 있어.
그래서 요렇게 쪽분리를 다 해가지고 선별을 해서 바로 심을 수 있게끔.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지금 얼마 전까지 씨마늘을 많이 판매를 하고 오 톤 이상 판매를 했는데 지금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씨마늘을 마지막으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씨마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대사이즈, 예, 이게 중사이즈.
또 이제 중 사이즈라고 해도 약간의 짜잔한 것도 있고 대짜리도 섞이고 그랬습니다.
이게 품종 같은 경우에는 대서마늘이라고 그래가지고 창녕 쪽에서 많이 재배하는데 맛은 육쪽마늘이랑 비슷해가지고 요새 많이들 재배를 하십니다. 전국적으로.
작년에 우리가 처음으로 판매를 했는데 이거 농사 잘 되신 분들은 그래도 토종화가 돼서 이게 맛이 좋다고 해도 안 믿었는데 보내드리니까 다 맛이 좋고 농사 져서 먹어도 이렇게 맛이 좋다면서 맵지 않고 맛있다고 그래도 칭찬은 많이 해주셔가지고 많이 많이 감사드립니다.
한 망이 십 킬로그램입니다. 중사이즈나 대사이즈나 가격은 똑같이 십 킬로그램에 십이만 원이고 이게 키로에 팔면은 만 사천 원씩입니다. 오 킬로그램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 그 미만은 택배비가 삼천 원 있습니다. 저희가 깐마늘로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 맛은 다들 좋다고 하시죠?
다 맛있다고 하셔. 십 킬로그램씩 김장할 때 쓰신다고 이걸 많이 주문해 주시지.
파종 시기라서 지금 많이들 심으시는데 아랫역 같은 경우에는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까지도 심으셔가지고 십 킬로그램 한 망에 몇 접 정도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십 킬로그램 한 망에 대략 세 접에서 네 접 정도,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마늘 솔직히 한 접 쪼개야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도 있어.
그래서 요렇게 쪽분리를 다 해가지고 선별을 해서 바로 심을 수 있게끔 보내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파종을 늦게 하실수록 큰 걸 심으시는 게 좋고 그냥 적당한 시기에 하신다라고 하시면 중짜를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중짜 기준으로 십 킬로그램에 사십 평 정도 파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람이 아무래도 손으로 선별을 하는 거다 보니까 크기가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고 좀 찍힌 게 약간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좀 감안해 가지고 저희가 키로수를 좀 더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기 전에 이제 올해 심는다고 하면 택배가 도착하면 이런 데다 이렇게 펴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펴놔도 되고 망사 있으면 망사에다가 조금씩 걸어 놓는 것도 괜찮고 될 수 있으면 빨리빨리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씨마늘 제가 주문하실 수 있는 사이트 링크도 보내드리고 문자나 전화 주문도 가능하시니까, 저희가 일을 하다 보니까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주문이 더 빠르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택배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삼 일 정도 생각을 하시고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